개인적으로 하는 사업 샘플 만드는 것 때문에 늦게까지 홍대 입구에서 작업을 하다가 집에 가려고 했더니 비 때문에 지하철이랑 차가 다 막혀서 지금 구로역에 갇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우나, 아니 사우나가 아니라 모텔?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도 다 방이 나갔고, 그래서 지금 여기 구로역은 또 없고 저기 가리봉역? 다산 디지털 단지? 그쪽에 뭐 여관 같은 데가 자리가 있어서 지금 거기 예약을 잡아서 마침 거기까지 거리가 2.5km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일 3km 뛰는데 2.5km면 3km랑 비슷하죠. 그래서 지금 거기까지 달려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서 오늘 근력 운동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근력 운동 마무리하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뭐 내일은 또 출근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아, 네, 진짜 난리 났습니다. 대구님, 저 집에 못 가고 있어요. <laughs> 집에 못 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그 여관도 예약을 해놨는데 제대로 된 여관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완전 다 막 가라앉아서 택시 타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뭐 택시도 못 갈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지금 그냥 포기하고 여기서 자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흥이군요. 아무튼 서울에서 저는 몰랐어요. 그냥 홍대에서 작업하다가 이렇게 비가 많이 온지도 몰랐고, 이럴 줄 알았으면 오, 이 빗속에서 네, 홍대 입구에서 그 사무실이 있어서 친구 사무실에서 샘플 만드느라고 그 샘플 작업하느라고 오늘 거기서 좀 작업하다가 아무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 집은 홍대시구나. 아, 혼자 시흥에 사시는구나. 오, <laughs> 서교동이 홍대 근처인가요?
아무튼 일단 아, 그렇구나. 저도 빨리 서울에서 자취를 해야 되는데 그랬으면 이렇게 힘들게 여관까지 달려갈 일도 없을 텐데. 어쨌든 여관까지 뛰고 가서 후딱 운동하고 오늘 또 영상 편집 못한 거 마저 편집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